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짠! 시라트 영화 보고 왔습니다. 정말 정말 많은 분들이 이 영화를 이번 달에 꼭 봐달라 추천을 해주셨거든요. 근데 다들 부국제에서 보신 건가요? 다들 어떻게 먼저 보셨지? 아, 이건 진짜 무조건 봐야겠다. 그리고 사실 찬란해서 배급을 하기도 했고 이 영화 시작할 때 또 소지섭이라는 이름이 두둥 뜨길래 일월에 대작이 온 것 같다. 그래서 아, 이건 봐야지 했는데 마침 또 제 생일에 개봉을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? 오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딱 바야흐로 일 년 전에 딱 서브스턴스 영상을 올렸던 그 생일이 벌써 일 년이 지났어요, 여러분. 대박이죠? 이것은 뭔가 선물이다. 이것은 생일 선물이다. 이런 느낌이 딱 들어가지고 개봉하자마자 조조로 달리고 왔어요. 근데 홍보를 서브스턴스급충격, 올해의 대작, 막, 막 칸 영화제에서 또 막 심사위원상 막 받고 너무 기대치가 하이했나 봐요. 저는 일단 스포 없이 감상평과 어떤 추천을 해드리자면은 기대는 놓고 가셔라. 근데 막 재미없게 본 것도 아니고 진짜 너무 재밌게 봤어요. 오랜만에 영화관에서 도파민이 팡팡 터졌다. 근데 서브스턴스랑은 결이 달라요. 그냥 서브스턴스라고 하면은 이꼴 잔인함 이런 도파민인데 이 시라트는 그런 잔인한 도파민은 아니더라고요. 그래서 실망을 했다 이런 건 아니지만 좀 다른 결의 충격이어서 서브스턴스를 생각하고 가면은 조금 시시할 수 있겠다. 그냥 그, 그거는 뭐 마케팅 문구고 또 무슨 얘기를 할까 이런 맛으로 또 봤거든요. 정말 예상 못한 전개 연속. 스토리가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요. 요즘 칸 영화제에서 좋아라 하는 영화가 뭔가 영화적인 경험, 영화적인 충격 이런 걸 좀 좋아하는 것 같고 스토리가 막 탄탄하고 막 이렇게 얼기설기 막 해석하고 막 이런 영화는 전혀 아니었습니다. 그래서 뭐 해석이 필요하거나 뭐 어렵거나 이런 예술 영화 전혀 아니고요. 그냥 오히려 액션 영화 아닌가? 라는 생각도 좀 더 저는 들었어요. 그렇게 스케일이 막 엄청 크다고는 하지는 못하지만 에스에프도 아니고 뭔가 현실적인 모먼트가 좀 더 부각되는 액션 영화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리고 어떻게 보면 시끄러운 철학 영화다? 약간 되게 되게 모순적인 부분들이 정말 많았기 때문에 아, 이거는 스포를 제발 안 보고 가셨으면 좋겠고 포스터 정도만? 예고편도 안 보는 게 낫고 인스타에 올라오는 바이럴 마케팅도 안 보는 게 낫고 그냥 어? 무슨 영화지? 이러고 그냥 가서 보는 것이 가장 재밌는 것 같습니다. 제 예상에 저랑 같은 취향을 가진 구독자분들이시라면은 다들 좋아하실 것 같답니다. 장담할 수 있습니다. 근데 최대한 크고 최대한 소리 좋고 화면 크고 사람 꽉꽉 차있는 최대한 그런 영화관으로 찾아가서 보시는 것이 이 영화를 두 배, 세 배, 네 배가 될 수 있게끔 재밌게 볼 수 있는 길이지 않나. 아, 조금 더 사운드 특화관에서 볼걸. 보고 나서 약간 요런 후회가 조금 들었는데 그래도 나쁘지 않았습니다. 저 그냥 일반관에서 봤거든요. 근데 이렇게 보는데 의자가 막 둥둥 약간 포디처럼 막 둥둥둥 이렇게 울려가지고 그게 또 너무 좋더라고요. 와, 이거 사운드 죽이는 관 갔으면 진짜 몰입 개쩔었겠다. 이런 생각도 들었답니다. 근데 정말 웃긴 점은 보다가 졸았어요. 이게 지금 같은 영화 평이 맞나 싶을 정도로 정말 극과 극을 달리잖아요. 근데 아마 보신 분들은 좀 저랑 공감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영화관에서 꼭 보셔라. 내려가기 전에 꼭 보셔서 저랑 같이 떠들어야 된다. 왜냐면 이건 할 말이 진짜 많은 영화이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죄송하지만 스포가 있는 채로 좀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요 시라트라는 단어의 뜻이 이제 초반에 영화에 나오잖아요. 이슬람에서 나오는 말이다. 뭐 천국과 지옥을 연결하는 길이라는 뜻이 있더라고요. 근데 영화에서는 머리카락보다 얇고 칼보다 날카롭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했잖아요. 너무 추상적이어가지고 어, 뭔 얘기를 하려고 그래서 <laughs> 아니 이게 저는 포스터만 보고 가서 예고편도 안 보고 갔거든요. 뭔 내용인지도 아예 모르고 그냥 뭐 사막에서 차가 달리는 뭐 그런 얘기라고 하길래 그런가 보다 하고 갔는데 맨 처음 시퀀스도 아직도 생각나요. 갑자기 대뜸 막 차 위에 앰프를 이렇게 설치하는? 갑자기? 근데 그 장면이 너무 느리고 너무 친절하고 무슨 가이드 영상 보는 줄 알았어요. 앰프 이렇게 설치하는 거라고. 그래서 너무 밝고 화면이 정적이고 뭐야? 너무 뜻밖의 화면이다. 그때부터 음악이 스멀스멀 오잖아요. <laughs> 음악이 너무 내 스타일인 거야. 갑자기 뜻밖의 내 스타일의 음악을 확 만나버렸는데. 그래서 정말 관에 사람이 없어가지고 제가 정말 구석탱이에 있었거든요. 그래서 보다가 혼자 막 어? 너무 늦으신데? 응? 이러면서 같이 막 리듬 타면서 봤거든요. 개웃긴 게 리듬을 타다가 갑자기 제가 어디서 어디서부터인지도 기억이 안 나는데 갑자기 졸도. 아니 오늘 일찍 일어나긴 했어요. 이 영화 본다고 조조여가지고. 근데 잠을 잘 잤거든요. 근데 너무 억울한 거예요. 아, 나 눈이 안 떠지는 거야. 막 갑자기. 막 이러고 있는 거예요, 제가. 아니 그도 그럴 것이 앞에 스토리가 없잖아요. 그냥 앰프 설치를 한다. 사막에서 뭐 rave 파티를 한다. 그러니까 막 rave 파티라는 것도 raving 파티라고 했나? 하여튼 그것도 너무 생소했어요. 저는 완전 처음 보는 거였거든요. 그 들어본 단어도 아니었고. 근데 아, 뭐 저런 문화가 있구나. 저런 파티가 있구나. 뭐 파티의 이름인가 보다. 뭐 극적 이러면서 봤어요. 근데 보는데 한번 내용이 없어. 그냥 뭐 갑자기 이제 어떤 아저씨가 나타나더니 아들이랑 손잡고 다니면서 막 전단지 뿌리면서 아, 딸 찾는다고 갑자기 그러는 거예요. 에? 딸 찾는 내용이었어? 뭐야 갑자기? 이래가지고 그때부터 혼란이 오다가 몰라 어디서부터 잠잤는지를 모르겠어. 하여튼 스르륵 이러고 딱 일어났는데 갑자기 그 차가 사막으로 떨어지는, 거기서부터 깨가지고 그때부터 이러면서 끝까지 봤어요. <laughs> 제가 많은 걸 놓친 것 같거든요. 여러분들 제가 뭘 놓쳤는지 댓글로 좀 적어서 설명을 좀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. 그 앞부분이 뭐였는지. 근데 제가 생각하기로는 이게 스토리가 멱살 잡고 끌고 가는 영화가 아니고 오히려 체험적인 영화라고 들었거든요. 생각이. 소리랑 화면이랑 약간 이런 걸 계속 보여주려고 한다. 이상하게 그 음악만 틀면 자꾸 잠이 오는 거예요. 영화를 끝나고 나와서 제가 그 사운드 트랙이 너무 좋아서 찾아봤거든요. 근데 또 자고 있어. 그 음악을 들으면서. <laughs> 분명히 나는 쌩쌩했는데. 이게 뭔가 그 음악의 장르를 제가 막 서치를 해보니까 뭔가 이디엠은 이디엠인데 막 하우스나 뭐 이런 거랑은 달리 약간은 영적인 뭔가는 멜로디가 없지만 계속 이렇게 비슷한 리듬을 쪼개면서 실험적인 음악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지 그 rave 파티라고 그런 실험적인 음악 플러스 뭔가 사람들이 핸드폰도 안 하고 뭔가 뭐, 뭐 술 먹거나 막 고성방가를 지르거나 이러지도 않고 정말 그 음악에만 몸을 맡겨서 리듬을 치, 이렇게 타는 그거를 몰입해서 몇 시간씩 하고 있는 그게 이제 raving 파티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거기 나오는 춤추는 사람들을 raver라고 하고 찍은 거를 오프닝에서 보여줬잖아요. 한 몇천 명이 이렇게 정말 그냥 계속 이렇게 각자의 춤만 추고 있는 그게 명상이랑 비슷하대요. 이게 조금은 그 춤추는 장면이 오프닝이랑 후반부랑 되게 다르게 느껴지잖아요. 그러니까 초반에는 와, 저는 솔직히 우와, 팔자 좋다. 너무 부럽다. 나도 저기 끼고 싶다. 그냥 진짜 밤새도록 그냥 진짜 막 얘기도 안 하고 춤만 추고 싶다. 얼마나 재밌을까. 이 생각을 했거든요. 너무 단순히. 근데 이제 영화 후반부로 가니까 이 영화에서 말하는 춤의 의미가 달라졌잖아요. 알고 보니 이 사람들이 다 각자의 상처가 있었고 그 상처에만 매몰될 순 없으니까 현실을 자꾸 살려고 몰입하기 위해서 춤을 춘다로 저는 이제 받아들여진 거예요. 그래서 결국에는 너무 그 춤 사이가 슬퍼 보이기까지 하는? 그래서 이것이 명상과 비슷하다라는 말을 하더라고요. 좀 더 동적인 명상이라고 할 수 있겠죠? 좀 아, 정신건강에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보다 보니. 완전히 이 영화가 말하는 춤에 대한 의미에 완전히 설득이 됐고 동감을 하는 바입니다. 그래도 잔 거 치고는 꽤나 느낀 바가 많아요. 그래서 또 얘기를 해보자면은 막 매드맥스, 서브스턴스 이런 되게 언급되는 영화가 많았는데 그냥 시라트는 시라트였다. 저는 그렇게 느꼈습니다. 이국적인 영어도 아니고 뭐 불어, 스페인어 다 섞어 쓰고 모로코에 있는 어떤 사막? 그런 이야기를 끌고 가니까 심지어 되게 현실적이더라고요. 이제 마지막에 엄청 충격적이잖아요. 이 솔직히 저는 후반부를 위해서 초중반을 달려왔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후반부에 뭔가 되게 집약된 메시지와 장면들이 많았다라고 생각이 들었거든요. 근데 이제 그 후반부만 보여주면 이거는 뭐 유튜브 하이라이트랑 다를 게 없으니 영화적인 이 서사를 쌓아서 이렇게 된 거 아닐까. 뒤에 부분을 이제 중점적으로 얘기를 해보자면 어디서부터 충격받으셨어요, 다들? 물론 저랑 비슷하실 것 같은데 그 첫 장면이잖아요. 아들이 갑자기 죽은. 정말 생각지도 못했어요. 왜냐면 아무리 서양 영화를 봐도 사실 아이나 뭐 노약자나 여자, 뭐 동물을 죽이는 걸 되게 지양한다라고 저는 많이 느꼈거든요. 그래서 엄청난 클리셰를 저는 그냥 가지고 있었던 거죠. 근데 그 클리셰를 모조리 다 부셨다, 이 영화는. 그래서 너무나도 허무하게 그냥 어? 진짜 그냥 어? 어? 약간 <laughs> 이렇게 진짜? 이런 식으로 돼서 그때부터 좀 놀랐던 것 같아요. 이 영화가 가져가고자 하는 흐름에 너무 놀랐어요. 그 떨어지는 장면이 아직도 너무 생생하게 기억이 나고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고 누구도 막지 못했던 그냥 현실이었잖아요. 그냥 사고였잖아요. 그래서 저는 아, 이 영화가 이런 장르였구나를 그때부터 조금 느꼈고 그때부터 이제 몰입을 하면서 봤습니다. 그때 굉장히 충격을 받았는데 그냥 이제 아저씨가 어, 뭐 어떻게 정말 너무 인간적이고 너무 인간적인 모습으로 고통받아 하는 그 모습들을 옆에서 계속 지켜보게 되잖아요. 나도 관객인데 같이 그 레이버들처럼 아저씨를 자꾸 어떻게 해야 하지? 너무 충격적이겠다. 그러니까 걱정이 되는데 선뜻 다가가지 못하겠는 그 마음이 너무 이해되고 너무 와닿았고 그렇게 갈수록 아저씨가 이제 그 아들을 찾으려고 돌아가 걸어서 돌아가잖아요. 그래서 너무나도 이해가 됐고 그 아들을 잃은 심정에 아들을 그렇게 냅둘 수 없겠다. 너무 충격적인 나머지 아들을 이제 묻어주고 싶은 그 마음이었겠죠. 너무 너무나도 비극적으로도 동료들이 또 너무 어이없는 사고로 계속 죽잖아요. 그래서 저는 처음으로 아, 사막이란 곳이 굉장히 무서운 곳이구나. 이걸 처음 느꼈던 것 같아요. 그런 지뢰가 있다? 이런 건 생각도 못 해본 거예요. 또 이렇게 잘 서칭을 해보니까, 나와서 물어보니까 그 모로코와 어떤 알제리에서의 서사하라 사막을 가지고 분쟁이 있더라고요. 이미. 그러니까 이미 역사에 기반한 사실을 가지고 조금은 녹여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실제로도 그 사막에 지뢰가 굉장히 많이 묻어져 있대요. 지뢰를 다 치우지도 않았대요. 지금은 휴전 상태긴 한데, 그래서 어찌 보면 이 영화가 역사를 그대로 반영을 한 것 같다. 물론 그 똑같은 그 서사하라 사막을 가지고 얘기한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런 식으로 모로코, 그다음에 알제리 그 서사하라 사막에 관한 영토 분쟁이 실제로 있고 거기서 계속 뭔가 그 전쟁이 났다는 거를 어렴풋이 자꾸 보여주잖아요. 군대가 갑자기 그 파티를 들이닥친다든지 라디오에서 조금 흘러나온다든지 이런 식으로. 아, 그래서 이 현실도 저 사람들이 너무 슬프게 살아가고 있는데 뭔가 그게 또 전쟁으로 인해서 그런 거 아니었을까. 막 그 레이버들 중에도 팔다리가 없는 사람들이 많았잖아요. 아마 그 전쟁의 여파가 아니었을까? 이런 생각도 저는 또 들었고, 아, 너무 또 아, 전쟁 정말 진짜 안 났으면 좋겠다. 그냥 계속 그 생각만 들었고, 또 저는 이 영화가 청불이 아닌 거에 좀 감사했어요. 그러니까 서브스턴스는 그냥 대놓고 청불 박아버리고 그냥 막, 막 이렇게 난도질을 했는데, 근데 다행히 시라트는 좀 더 점잖게 십오 세로 그 잔인함을 표현하는 바람에 좀 더 철학적으로 생각할 수 있게 되는? 그러니까 이게 뭔가 잔인해 이래서 이렇게 충격적 충격받고 끝 이게 아니라 그 아들이 죽었을 때도 일부러 그 잔인한 장면을 보여주지 않았지만 너무 끔찍했고 지뢰로 그 레이버 동료 두 명이 정말 어이없게 죽었잖아요, 처음에. 응? 나는 그 킹스맨 그건 줄 알았어. 그 킹스맨에서 머리 터지면서 폭죽 나오는 그때 그 어이없음이 갑자기 생각이 나면서 에? 이랬는데 그게 아니라 진짜 죽은 거였다고? 이러면서 내가 지금 꿈을 꾸고 있나, 이게 지금 영화가 뭐고 어떻게 가는겨 이러, 이러면서 그 충격을 그 온전히 느끼지 못했던 것 같아요. 그 죽음을 온전히 받아들이지 못하고 에이 거짓말 이런 식으로 너무 충격적이라서 방어적으로 한번 쳐낸 것 같아요. 그 제가 그 순간적으로 두 번째 동료가 진짜 죽었을 때 아 여기 지뢰밭이야 라고 소리를 질러서 그때서야 진짜로 다가왔습니다. 이게 농담하는 게 아니었구나. 나와서 찾아본 거죠. 그런 지뢰가 왜 사막에 있는지 이런 거를. 아 그래서 어 저는 그 그 두 분이 주인공이라고 생각했는데 또 완전 클리셰를 부셔버리고 여자고 그 약간 장애가 있으신 남자분 그냥 날라갔어 목숨이. 너무 충격인 거예요. 클리셰 또 다 부셔버렸네. 심지어 그, 그 죽었을 때 안 잔인하게 피가 한 방울도 안 나왔잖아요. 그래서 저는 이게 진짜 죽은 건가 싶었어요, 처음에는. 그리고 지뢰가 터졌을 때 사람이 어떻게 죽는지는 뭐 상상도 해본 적도 없고 본 적도 없고 그렇지만 되게 잔인할 거다라는 예상이 있잖아요. 근데 어, 너무 그냥 풍선 터지듯이 사람이 없어져가지고 처음에는 안 죽은 줄 알았어요. 근데 아, 오히려 십오 세로 이렇게 무마한 것이 너무 다행이었다. 그걸 무방비 상태로 봐버렸으면 너무 깜짝 놀랐을 것 같아요. 그냥 그렇게 봤을 때도 이게 무슨 공포 영화도 아닌데 나를 너무 깜짝 놀래키니까 깜짝 놀랐거든요. 그 장면에서. 다들 놀라셨을 것 같아요. 근데 잔인함 플러스 놀랬으면 진짜 심장 멎었겠다 싶었어요. 다행, 너무 다행이었다. 이 정도여서 너무 다행이었다. 그러니까 오히려 잔인함의 수준을 확 낮춰버리고 충격, 약간 깜짝 놀람, 약간 이런 것들을 계속 툭툭툭 줘가지고 이 영화에서 자꾸 보여주려고 한 거 아니었나. 그리고 또 한 번의 충격이 남아있죠. 마지막에 그 또 이제 팔이, 손이 조금 없으신 비기, 비기였나? 이름이 비기였던 것 같아. 하지만 그것은 조금 클리셰였습니다. 너무나도 죽을 것 같이 보였던 성격이었어요. 영화에서 항상 겁먹고 항상 살고 싶어하는 사람을 항상 죽이거든요. 비기는 음, 죽을 것 같았다. 그래서 이제 그냥 너무 잔인할까봐 약간 가리고 봤는데 아, 죽는 타이밍까지도 맞췄지만 또 잔인하지 않아서 너무 다행이었고 그걸 어떻게 정면, 약간 정면 측면에서 그걸 보여줄 생각을 하지? <laughs> 진짜 미친 건가? 싶었어요. 저는 처음에. 뭐 어디까지 보여주고 싶은 거지? 그리고 또 장애가 있는 사람을 그렇게 죽여? 또 이게 클리셰를 또 부셔버리네? 약간 이런 느낌? 하지만 그 하는 말이 아, 난 너한테 꼭 갈 거야. 뭐 난 살 수 있을 거야. 이 대사가 저는 플래그였다. 복선이었다. 결국에는 그 장면까지 보고서 저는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아, 살고자 하는 자 죽을 것이고 죽고자 하는 자 살 것이다. 이거 얘기하고 싶었나 보다. 그 생각이 팍 스쳤어요. 대대손손 내려오는 그 이야기. 그냥 이제 힘 빼고 살아라. 뭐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할 수도 있고 너무 너무너무 그렇게까지 바라지 마라. 그래서 결국은 그 아들을 잃은 아버지가 자기는 그냥 아무 생각도 없이 그냥 걸었더니 살았잖아요. 그래서 그런 걸 보면서 좀 인생에 대해서 어떻게 살 건지까지 막 생각이 가버리니까 이 영화 진짜 철학적이다. 어떻게 이런 이런 충격적인 장면들로 이렇게까지 생각을 할 수 있게 해주지? 계속 충격에 충격의 연속이었던 것 같아요. 결국은 그 레이버스 중에 생존한 그 여성분, 남성분, 그 다음에 강아지. 너무 특이한 생존자로 이 끝나버리는 영화가 결국에는 그 마지막에 기차를 타고 이렇게 끝나더라고요. 뭔가 전쟁 피난민 같이 기차에 타 있는 사람들이랑 같이 이렇게 결국 살게 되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싶었나? 그래서 이 여정이 저는 이게 보통은 영화가 아, 어떤 내용이었어 이렇게 얘기를 해줄 수 있는데 이거는 <laughs> 보고 나왔는데 딸 찾는 얘기가 아닌 것 같은 거예요. 아무리 생각해도. 그냥 딸 찾는 거는 그냥 명목상의 이유로 이 영화에서 던져주는 뭔가 그냥 시작을 위한 거였고 이 여정, 이 과정, 이 갑자기 모르는 사람들이랑 딸을 찾게 되면서 너무 갑작스럽게 사고를 당하고 내가 이 충격을 받고 위로도 받고 또, 또 충격적인 사고가 일어나고 거기서 내가 또 이제 이 사람들을 묻어줌으로써 또 내가 한층 뭔가 정신적으로 조금 더 성장을 할 수 있고, 그러니까 이런 거를 말하고자 하는 느낌? 그래서 결국은 이 아저씨도 정말 이 생뚱맞은 네이밍 파티에서 본인을 찾게 될 거라는 생각을 했을까요? 너무 비극과 이 음악이 섞인 정말 특이한 장르였다. 그래서 시라트는 그냥 시라트다라는 생각이 너무너무 들었습니다. 제가 좋아하는 요소가 너무 많았기 때문에 사막 좋아하죠. 차 좋아하죠. 음악 너무 좋아하죠. 내가 좋아하는 그 매드맥스와는 또 다른 그런 느낌으로 저는 재밌게 봤습니다. 그래서 저는 많은 분들이 이 영화를 보고 뭔가 깨달은 메시지나 내가 그냥 혼자 스스로 깨달은 바가 있을 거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. 그래서 혹시 있으시면 댓글로 많이 많이 써주시고 제 주변에 영화를 좋아하는 친구들에게는 꼭 추천하고 싶은 영화로 결론을 내렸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어떻게 보셨는지 댓글로 꼭꼭 남겨주시고요. 다음 영화도 기대 많이 해주세요. 그러면 시라트 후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끝!